딸기다. 콜리플라워도. 뭔 소리야? 멍멍이 깼어? 똥꼬발랄. 13일. 돼지가 버섯을 싸는 소리? 아, 이거 물 왜 주냐? 정신머리가 없구만. 일단 기다려봐. 아, 아무래도 뭘 사서 여기 채워야겠어. 오, 뭘 자꾸 싸. 아주 좋아. 더 싸. 어. 버섯. 아, 좋아. 몇 개야? 딸랑 2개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하나. 이 캐비어가 보니까 별로 안 비싸던데? 내가 이상한 애 놀아서 그런가? 별로 안 비싼 애 놀아서 그런 것 같아, 내 생각에. 좀 비싼 애 놀아야겠어. 여기 버섯, 버섯. 아, 우유 됐지? 어. 좋았어. 이거 다 잘한 것 같은데? 오호! 하지만 지금 당장 이거 가지고 뭘 할 순 없고. 물고기. 물고기 비싼 거. 아, 에그 페스티벌 시작하는구나, 오늘. 비싼 물고기. 아, 이거밖에 없는데, 좋은 게. 얘를 하나 넣어볼까?
아니야, 얘 여름에 또 잡으면 되니까. 씨발! 이거를 하나 놓자. 이거를 하나 놓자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싫어! 아, 넣긴 해야 되는데. 아니야, 급한 거 아니야. 기다려. 비료 하나 만들자. 아, 이거 써야겠다. 하나 만들어. 아, 에그 페스티벌이면 생각해보니까 오늘 상점 안 하겠네. 시벌. 날짜를 꼭 해도. 6개? 대박. 자, 일단 하나 하고. 뭐야? 여기 미리 심어져 있는 거야? 아니잖아. 뭐야? 이제 위에 깔 수 있게 됐나 보다. 뭐, 잘 됐지 뭐. 여기 씨앗이 안 보이는데? 아, 있긴 있다. 있긴 있어. 있긴 있구나. 5개나 있는데 비료가 이거밖에 없어. 기다려봐. 아, 잠깐. 그 전에 살구 딱 2개 있네. 여기다 넣어놓자. 달걀 페스티벌은 저번에 내가 평정을 했기 때문에 굳이 갈 필요를 못 느끼겠고, 가봤자 돈 1,000원 주는 거 말고 더 있나? 뭐 물건 팔긴 하던데. 딸기? 딸기는 사야지. 기다려봐. 조개가 없어, 조개가. 일단 갔다 와, 일단 갔다 와. 늦지 않아. 딸기를 까먹을 뻔했네. 꺼져. 꺼지라고. 아, 토끼 갖고 싶어. 이것도 갖고 싶어. 하지만 오늘 내 목적은 딸기다. 많이 많이 심을 겁니다. 50개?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? 됐어, 됐어. 딸기 사러 왔다. 내가 진짜 딸기 사러 왔어, 씨. 빡치니까 딸기 더 살 거야. 아, 토끼 귀여워. 됐어.
집에 갈래. 달걀 꼭 보고 가야 되나? 뭐 안 해도 되긴 하는데. 우승은 애들한테 주자, 이번엔. 내가 우승 안 하면 누가 하나 보자. 얘들아, 내가 우승한다. 우승을 감지한 자의 세레모니. 존나 이악 물고 찾았어, 씨발. <laughs> 당연하지, 11개를, 어? 애들 우승 주자더니 존나 이악 물고 찾았다, 진짜. 돈 줘! 돈 줘, 씨뱅. 집에 갈 거야. 아, 이 물고기 비싼 거 잡긴 해야 돼, 진짜. 저 해삼 좀 시원찮아. 별로야. 와우! 기다려봐. 아, 어두워 터졌어, 씨. 얘 왜 멈추냐, 갑자기? 깜짝 놀랐네. 방금 얘 멈췄어, 봤어? <laughs> 난 다 시겁했다니까?
잘못 씹었다. 알아서 잘 하시겠지 뭐. 우후! 나를 부자로 만들어줄 스타프루츠 와인이다. 딸기는 그냥 팔까? 딸기야! 딸기야, 딸기야. 금딸기 하나 냅둬. 이거 왠지 하나, 잘 모르겠다. 아, 이걸 왜. 정말 하찮은 수치다. 아, 이걸 안 했네. 이걸 안 했네. 아, 정신이 없어. 아, 콜리플라워도 저 피클로 만들면 되는데. 귀찮다. 이거 별로 안 비쌀 것 같은데 팔아봤자. 아, 딸기 씨앗 든든하다. 됐지? 일단 자자. 잔다고. 스타프루츠 와인. 쩔어. 개쩔어. 해시브라운 맛있지. 내 요리를 안 해서 탈이지만. 콜리플라워 파티. 오! 오! 야, 저거 뇌 같은 거. 야, 큰 거다. 야, 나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. 쩔어. 개쩔어. 핵쩔어. 귀여워. 너는 잠시 냅두겠어. 너무 아깝다. 우후, 스타프루츠 파티.
자, 다 이리 와. 너네는 전부 여기야. 아니, 먹지 마, 먹지 마. 미친아, 먹지 마. 넣으라고, 넣으라고. 그리고 뭐. 왜 늘었지? 야, 해삼이 없어졌어. 해삼 못 꺼내? 아, 씨발. 아, 어떻게 된 거야? 기다려봐, 기다려봐, 씨발. 아니, 물고기 한 마리 정도는 꺼낼 수 있잖아. 아, 씨발. 야, 너 일로 와봐. 너 이리 와봐, 너 이리 와봐. 너 자웅동체 아니냐? 너는 혼자 생식 가능하지? 너 여기 들어와. 너 알아서 늘어야 된다, 어? 와, 이걸 못 꺼내네? 몰랐어. 아, 진짜 어이없네. 눈 뜨고 코 베인 기분이요. 아, 어쩐지 전날의 컨디션이 너무 좋더라니. 아, 씨발. 씨발, 이거 좀 팔아야겠다. 누구 선물 주든지. 아, 씨발! 아, 개빡치잖아요. 너 하나 들어가 있어봐. 아, 어이가 없네. 일단 팔아. 다 팔아. 아, 이건 좋은데, 씨발. 아, 아! 다시, 개쇼. 이도. 아, 화를 가라앉히자. 괜찮아, 괜찮아. 저 해삼은 늘어나겠지, 그래도.
여름에 해삼 다시 잡아야 돼. 씨발 짜증나! 파시는 거 괜찮은 거 없나요? 아, 영 아니네. 영 아니올시다. 제가 오늘 기분이 좀 안 좋아서. 스벌. 아, 석탄은 좋아. 일단 마을 좀 가자. 화풀이할 대상이 없을까? 개빡친다. 오다 주웠다. 아, 아니, 씨발, 먹지 말고. <laughs> 먹지 말고, 씨발. 흙 퍼먹으라고? 그래, 씨발. 그래, 또 흙 퍼먹어. 씨, 빡치네. 내가 또 금 그걸 안 갖고 왔네. 됐고, 까줘. 이리듐! 이리듐! 씨발. 허허허. 도움이 안 돼. 박물관 갈 것도 없고. 그 조개 혹시 없나? 조개? 아, 있다, 있다. 좋았어. 더 없나? 그러고 보니 여기 이런 데 파가지고 농사 지을 생각을 안 해봤네. 되긴 될 것 같은데 하는 거 보니까. 여기도 되긴 될 것 같은데 마을 전체에 농사 짓는 것도 가능할 것 같긴 한데. 에이, 근데 내가 너무 귀찮아 그럼. 이거 서리에 가면 어떡해. 내가 기껏 심어놨는데 얘네들이 훔쳐갖고 뺏어갖고. 충분히 그럴 수 있어. 에메랄드? 이 새끼 이거. 아, 너 말고 미안해.
12일. 콜리플라워 심을까? 12일이면 딱 아슬아슬할 것 같은데. 한 달이 28일이니까. 아이, 도망가지. 얘들아, 그냥 도망가지. 왜 그래, 나한테. 아, 싫어요. 아, 진짜. 그러지 말라고. 어, 이 미친. 아, 오늘 왜 이러지? 개구리 미안해. 아니, 씨. 버섯 쌌구나. 잘했어, 잘했어. 아주 좋아. 여기다 좀 심자.
30개면 여기 다 채울라나? 잘 모르겠네. 뭐냐? 어? 애매하다. 4개. 아, 인벤토리 풀이야? 아, 씨발. 들어가. 됐다. 또 4개네. 아, 먹지마, 먹지마. 또 4개야. 뭐지? 이번엔 6개. 그래, 멍멍아. 이거 어디다 필요하더라? 기억도 안 난다. 이거 뭐 염색하는 데 썼던가? 몰라, 나중에. 아, 옷은 상관없어. 옷은 중요한 게 아니야, 지금 나한테.
옷은 그냥 제일 편한 거 입고 다니면 돼. 그치, 멍멍아? 실용적인 게 짱이야. 이 씨발 해삼, 씨발 족같은. 잘 불어놔야 돼, 얘들아. 아, 여기도 만들어놓긴 했는데 뭘 안 쓰네. 내일 날씨나 볼까? 아, 비가 안 오네. 자자, 일단. 아, 쌀은 <laughs> 족밥이다, 진짜.